자, 연습문제 A단계의 7번 문제 보자. 3차함수 y는 x 3승 빼기 그리고 3ax의 제곱 플러스 4a가 있대. 자, x축에 접한다. 얘가 이제 3차 함수인데 뭐 예를 들면 뭐 요렇게 된다. 근데 이게 이제 이럴 수도 있지. x축에 접하는 게 이런 그림일 수도 있지. 이건지 이걸지는 잘 모르겠어. 어쨌든 뭐 그렇대. 자, 그런데 자, 이때 a는 양수다라는 조건이 하나 있네. 지금 a는 양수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건지 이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접한다 그러면 접하는 건 맞는데 일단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미분을 좀 해보자. 그래서 이제 상황 좀 파악해 봅시다. 어떤 상황인지를. 그래서 미분을 좀 해서 그림을 좀 다시 그려봅시다. 자, 미분을 하면 3x제곱 마이너스 6ax. 그래서 이거 는 0 방정식을 풀어야 되겠지. 3 약분시키고 x 묶어내면 x로 묶어내면 x에다가 마이너스 2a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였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a겠지. 원래 이거 위치 바꿔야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조건 있잖아. A 양수로 해서 0보다는 크니까 여기 찍은 건데. 자, 요 상황이다라는 거. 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볼게. 만약에 x축에 접한다 했는데 이런 상황이라고 해볼까 한번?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여기 0 넣으면 함수값 0 돼야 되지. 그럼 0 넣어봐봐. 함수값 4a지. 그럼 이게 0이라는 소리지. 그럼 a는 0이겠네. 그럼 a가 0이면 모순이다 얘가. 그래서 이렇게 접하는 게 아니라는 소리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면 이 그림이 아니라는 거네. 자, 그러면 어떤 그림이냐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거는 한번 볼까? 그럼 얘는 모순 발생 안 하겠지. 여기가 0이고 현재 여기가 2a인 상황이니까 얘가. 이런 상황일 거라는 거지. 자, 그래서 0 넣으면 여기가 4a 되는데 결국에 이제 2a일 때 여기가 함수값이 0 나오지. 그러니까 지나는 점이 2a, 0이라고 지금. 여기 대입하면 참이겠지 이제. 됐지? 자, 그래서 이 점 좌표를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하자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0 나옵니다. 2a를 넣습니다. x자리에. 그럼 8a의 3승 마이너스 4a 제곱인데 얘랑 곱하지? 그래서 3, 4, 12에 a의 3승 그리고 플러스 4a. 자, 이건 참인식일 거야. 지나는 점 대입했으니까. 자, 동류항 계산합시다. 계산해서 좌변으로 넘길게. 그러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4a 3승 이제 넘기면 플러스 4a 3승. 얘는 마이너스 4a. 그럼 4 약분시키면 a 3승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되겠지. 그럼 a로 묶어내면 a제곱 빼기 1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. 그럼 a는 0 그리고 플마 1 이렇게 총 3개가 나오네. 그 중에 양수인 a를 골라주면 되겠지. 그래서 a 값 1 되겠네. 자, 문제에서 a 값 구하라고 한 거지. 답 4번입니다. 됐나? 이렇게.